이 곡을 또 보면서 또 저는 가사를 많이 보니까요. 지금 일절 보면 영광을 받으신입니다. 받으실이 아니고 이미 받았다는 거죠. 영광을 이미 받으신 만유의 주님, 주여가 아니고 주님 하고 불러야죠. 주님, 주여 이런 거보다도 우리가 명령을 따릅니다 해야지 따르리다. 지금 그 뭐, 그 뭐, 뭐 상관마마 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따릅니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깁니다 해야지 섬기겠네, 앞으로 이렇게 하겠네가 아니고 지금 당장 섬기고 있다고 이 얘기를 해야죠. 섬깁니다. 그렇게 해야 찬송이 되겠죠. 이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님, 우리가 명령을 따릅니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깁니다. 이렇게 그 고백적으로 이 얘기를 해야 음, 찬송이 된다는 거죠. 후렴을 보면 또 그렇습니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합니까, 하겠네가 아니고 여기도 합니다 합니다로 해야 됩니다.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생명을 주시는 구주십니다. 라고 하는 거죠. 팔 분의 육 박자고 못 갖춘 마디가 아닙니다. 강박으로 곧바로 시작하는 음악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되어서 강, 야, 악, 강, 야, 악, 강, 야, 악, 악, 강, 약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강약약, 중강약약인데 이 곡 자체가 그, 음, 그러니까 좀 빠른 느낌으로 간다고 생각해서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강약으로 보셔도 좋겠다는 거죠. 강약약, 중강약약이 아니고, 그러니까 한마디를 하나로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한마디를 하나로 가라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이 아니고 하나 엔, 하나 엔 이렇게 그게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가다라는 거죠. 제가 또 먼저 해봅니다. 하나 엔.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거기까지만 해봅니다. 하나 엔.
영광을 받으신 둘,
예, 그러니까 자꾸 그 내려온단 말이죠. 만유의 주여,
주여,
언제나 올려놓으려고 해보세요. 제가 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해봅니다. 시작. 그래요. 그런 식입니다. 또 제가 또 합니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베푸신이요. 시작.
섬기겠네.
섬이 강박이에요.
지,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섬긴다 강박입니다. 진실하니요. 시작. 또 섬김 풀어지지 마시고 섬깁니다를 하던 섬기겠네 악고대로 하던
섬깁니다. 섬기겠네.
강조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섬깁니다. 시작.
섬,
처음부터 해보세요. 시작.
둘,
제가 아까 그런 얘기했습니다.
음악은 강박으로 시작되는 음악과 못 갖춘 마디 약박으로 시작되는 음악이 크게 나눌 수 있는데, 강박으로 시작되는 것은 외적이다. 미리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곧바로 빵 하는 것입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님, 우리가 명령을 따릅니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깁니다.
외적인 거라는 거예요. 섬김 이런, 이런 것이 아니고, 시작!
영광을 받으신
언제든지 소리를 올려놔야 된다고 그랬어요. 올려놔야 됩니다. 음정 내려온다고 내려버리면 안 돼요. 섬기겠네, 섬깁니다 아니고
섬기겠네, 섬깁니다.
올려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음정이 높아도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시작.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시작. 구
그러니까 이제 노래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문장은 연결되어 있자는 거죠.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그 다음을 해달라는 거죠. 구주의 은혜의 시작. 그러니까 구주의 은혜보다도 주시는 대로 음정이 낮아도, 그죠? 구주의 은혜 주 음정이 낮아져도 그게 더 강조되라는 거죠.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보다도 섬기겠네가 낮아요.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그 다음 것을 더 높이 강조해서 소리를 내라는 거죠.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이런 것이 아니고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생명을 주시는 구주십니다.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